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우리 만나요. 와, 오늘 온도가 오후에 26도까지 올라가네. 바람도 거의 불지 않고. 우리 오후에 산책해요. 각자 사는 곳에서 마치 함께 걷는 것처럼. 머리로는 모두 알고 있지만 세상의 1%만 실천하는 말. 하도 많이 듣고 그 가치도 인정해서 머리로는 진짜 알고 있지만 실천이 어려워서 세상의 1%만 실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말이 진짜 성장의 본질에 가까운 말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본질에 가까운 말일수록 실천은 어렵고 실천하기 어려울수록 실천하면 만날 세계는 아름답습니다. 1. 조금 덜 먹고 조금 더 움직여라. 2. 말투를 예쁘게 바꿔라. 운이 달라진다. 3. 인간은 사랑하는 만큼 성장한다. 4. 조금 덜 말하고 조금 더 들어라. 5. 최고의 재테크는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6. 독서와 글쓰기는 취미가 아니라 생존이다. 7. 늘 자신을 보라. 타인을 평가하는 자는 심심한 사람이다. 8. 다정한 말과 예쁜 말은 의지의 문제다. 9. 기쁨과 행운은 마음의 여유에서 나온다. 10. 남는 거 생각하지 말고 과정에 모두 투자하라. 사람은 결국 자주 반복해서 들었던 말로 큰다. 20세기 현대 미술을 대표하는 거장 파블로 피카소는 훗날 자신의 성장 배경에 대해서 이런 흥미로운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어머니는 네가 자라서 군인이 된다면 장군이 될 거야. 만약 수도사가 된다면 교황이 되겠지 라고 말씀하셨다. 대신에 나는 화가가 되었다. 그리고 나는 피카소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그림이 그렇듯 참 멋진 언어로 자신의 고유성을 표현했죠. 이때 사람들은 그저 피카소의 저 한마디만 바라보지만 반드시 이 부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그가 어릴 때부터 어머니에게 반복해서 들었던 군인과 장군, 수도사와 교황 이 한마디가 있었던 덕분에 그 말에 맞는 위치에 오르게 되었고 화가와 피카소라는 말에 힘을 실을 수 있었다는 사실이죠. 장군이나 교황이 의미하는 것이 단순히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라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말의 힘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짐작할 수 있죠. 이 말에는 너라면 뭐든 다르게 만들 수 있다 라는 의미가 녹아 있으니까요. 덕분에 그는 단순히 좋은 화가가 아닌 20세기 현대 미술을 대표하는 입체주의의 창시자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은 자주 반복해서 들었던 말로 자신의 세계를 하나하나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는 내게 언제나 아름답고 따스한 말을 들려주고 있어요. 나는 오늘 스스로에게 들려준 말이 나를 키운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카카오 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제 100번째 책이 될 김종원의 세계철학전집의 1권 괴테편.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가 진한 잉크로 농밀하게 인쇄되고 있습니다. 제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나의 괴테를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많이 기대됩니다. 곧 출간 소식도 전하겠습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부모라면 무조건 고쳐야 하는 20가지 언어 습관. 1. 단점만 골라서 지적하는 습관. 2. 감정의 기복에 따라서 매번 바뀌는 말투. 3. 스마트폰 보면서 건성으로 대답하는 모습. 4. 아이에게 사과를 강요하는 것. 5. 술에 취한 상태로 같은 말 반복하기. 6. 다른 의견은 아예 듣지 않는 태도. 7. 요즘엔 살기 좋지 라는 말로 자신의 과거와 아이의 현재를 비교하기. 8. 아이의 말을 중간에 끊는 것. 9. 듣기 싫은 모든 말을 말꼬리라고 여기는 것. 10. 아이의 신속한 대답을 강요하는 모습. 11. 매번 가르치려는 태도로 말하는 것. 12. 줄임말, 신조어를 섞어서 말하는 모습. 13. 아이의 질문을 무시하고 호기심을 죽이는 말투. 14. 늘 조건을 걸고 거래를 하듯 대화하는 방식. 15. 명령으로 아이를 강제로 움직이는 말. 16. 아이가 실수할 때마다 놀리는 것. 17. 아이를 놀라게 하는 극단적인 말. 18. 믿지 못하고 계속 걱정만 하는 모습. 19. 친구와 비교하며 의욕을 꺾는 말. 20. 아이의 의견을 모두 고집으로 여기고 설득이 아닌 협박을 하는 태도. 아이는 두 번 태어납니다. 부모의 사랑으로 처음 세상에 태어나서 부모의 말로 다시 한번 태어나 완벽해지죠. 부모의 한마디가 아이에게는 하나의 생명입니다. 오늘 어떤 생명을 아이와 나눴나요? 지혜로운 부모는 나오는 대로 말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위해 단어와 표현을 골라서 쓰죠. 부모의 말은 아이가 살아갈 정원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향기로 아이의 정원을 채워주세요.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5세, 6세, 7세, 초등학생, 말투, 대화, 부모, 부모교육책 육아, 자녀교육 그림책, 동화책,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배우자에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다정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21가지 말. 1. 우리 주말에 뭘 하면 좋을까? 당신이 행복해지는 걸 하고 싶은데. 2. 앞으로는 내가 좀 더 상냥하게 말할게. 조금씩 노력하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거야. 3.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어? 내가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 4. 힘쓸 일이 있으면 그냥 두고 이따가 나한테 다 시켜줘. 5. 한번 사는 인생 우리 좀 더 사랑하며 살자. 6. 너의 그 모습 그대로를 늘 존중하고 많이 사랑해.
7. 요즘 듣고 싶은 말 있어? 뭐든 말해. 내가 자주 들려줄게. 8. 가끔 너무 힘들 때 이렇게 당신에게 메시지 보내면 힘이 나더라. 9. 우리 이왕이면 서로에게 힘이 되는 말 많이 들려주자. 10. 뭐든 다 질리고 지겨워지는데 당신은 시간이 지나도 늘 새롭고 사랑스러워. 11. 우리 어떤 일이 생겨도 서로를 굳게 믿고 의지하며 살자. 12. 아이들 앞에서 이제 폰 그만 볼게. 그간 너무 미안했어. 이제 대화를 자주 나누자. 13. 너무 애쓰며 살지 말자. 당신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14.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장바구니에 담은 물건 있어? 뭔지 알려줘. 내가 바로 선물할게. 15. 요즘 많이 힘들지? 걱정 마. 다 잘 될 거야. 16. 오늘 당신 하루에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일만 생기길 바랄게. 17. 요즘 너무 마른 것 같아. 잘 먹고 건강해야 오래 함께 행복하지. 18. 난 언제나 당신 말을 믿고 살아. 당신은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19. 2024년 앞으로 우린 더 멋지게 성장할 거야. 20. 힘내자. 내가 선물한 좋은 기운이 이제 당신에게 곧 도착할 거야. 21. 결국 다 지나갈 거야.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지 말자. 다정한 배우자와 함께 살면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자존감도 탄탄해지고 그런 사랑스러운 부모를 보고 자라는 아이들 역시 사랑받고 밝게 잘 자라게 되죠. 오늘 하루 서로에게 좀 더 다정해지세요. 다정한 배우자는 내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부부, 부부 스타그램, 부부 일상, 부부 대화, 대화, 다정, 부모, 부모교육, 육아, 육아맘, 육아소통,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자녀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내 아이 성장 일력. 공부는 지식을 찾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